네, 안녕하세요. 로이피아노입니다. 네, 오랜만에 영상을 찍습니다. 오늘 팔분의 육 박자 온 땅과 만민들아 찬양을 해볼게요. 이 노래가 팔분의 육 박자인데 팔분의 육 박자면 하나, 둘, 셋, 둘, 둘, 셋 이렇게 되는데 빠르게 불러서 팔분의 육 박자를 점사분음표가 한마디에 두 개에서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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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한마디를 두 박으로 불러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두 박으로 부르는데요. 한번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멜로디랑 같이 칠게요. 네, 멜로디 미, 도, 미, 솔. 네, 도, 미, 솔 삼 화음이 다 들어갔죠. 온 땅과 만민들. 네, 첫음 할 때, 음, 코드 첫음 할 때만 화음 쳐주고 나머지는 그냥 멜로디만. E A 마이너 하나, 둘, 네, A 마이너 베이스만 G만 G 하나, 둘, 음성 듣고 F, 네, D, 레, 파샵, 라, 도까지 해서 네, 빠진 거 없습니다. D 세븐, 네, 치고 G 서스 포, 네, 박자는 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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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쳐주고, 네, 네, G 서스 포면서 G 투예요. 그래서 일, 오, 구 도레 빠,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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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네, 서스 포는 해결해야 되죠, C로. 그래서 빠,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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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네, 이 구가 네, 투 음이 빨리 안 되면 그냥 일오 팔로 해도 돼요. 따, 디, 다, 디, 디, 다 이거 팔로 해도 되고, 투, 구음으로 C 칠 때 왼손 솔 같이 치고, 네, 산들과 위랑 비슷해요. 산들과 나무들. 이번에는 아까 G 했는데요. G에서 투, 라를 한 음 더 넣었어요. 이렇게 지 투, 솔, 라, 레, 나무들도. 자, 산들과, 산들과 할 때 꾸며줄게요. 산들과 G도 넣어주고 즐겁게 춤추며. 네, 왼손 F에서 D 가기 전에 사이음 미를 집어넣을 건데요. 박자는 빠, 으, 빠, 밤, 둘, 셋. 전팔분음표, 전팔분음표요. 따, 으, 따, 레, 둘, 셋. 파, 아, 미, 레. 파, 으, 미, 따, 으, 따. 왼손 미 친 다음에 그 다음에 오른손 함께 치는 거예요. 따, 아, 함께 손, D, 파샵, 레, 파, 라, 도. 네, 여기도 D seven 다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G seven, G sus four, G sus four. 네, 아까 위에서는 딴, 따따따따, 딴, 둘, 셋 했는데요. 이번에는 박자를 좀 바뀌어서 따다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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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디딘 도레, 도만 팔 분음표고 나머지는 십육 분음표예요. sus four 눌러주고 일, 오, 팔, 도레, 솔. 아까는 따, 따리리라라라, 이번에는 따리린 따라란. 박자가 도에서 귀를 이렇게 치면 돼요. 일, 오, 팔, 도레, 솔. 네. 그 다음에 사랑과 정의를 F major seven 만들 거예요. F major F에서 반음 내려간 거 A 마이너죠. 오른손. 사랑과 정의를 왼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사 A 마이너 오른손 G 정의를 주시는 따, 딴 아까 빠, 빰 전팔분음표 전팔분음표 빠, 빰, 주시는 시하고 는 사이에 왼손 들어가는 거예요. 주시는 주 일, 오, 일, 이, 삼 영 따리라라 영 일, 오, 일, 이, 삼. 사랑과 다시 해볼게요. 사랑과 정의를 주시는 주 영. 그 다음에 원한 주의 나라 오른손 화음 넣어주는 거 원한 주의 나라 씨 투. 왼손은요. 음, 보겠습니다. 영원한 따, 으따단, 따, 안따단, 박자 왼손 따, 으따단, F예요. 일오삼. 네, 박자가 그냥 이라라 껴서 요거만 말고 따, 으따단. 그 다음에 G로 일오삼 빠바바. 영원한 주, 영, 영원한 주의 나. 이렇게 다시요. 왼손 같이 오른손 영원한 주의 나라 일오삼. 십육 분음표 오른손 씨 투 왼손 일오삼 솔 도 레. 네, 다 십육 분음표입니다. 이. 네, 다시 영원한 주의 나라 이렇게 해볼게요. 영원, 영원한 주의 나라. 네, 그 다음에 좌우에 좌우에 날이 선. 네, 오른손 좌우에 날이 선. 네, 첫음만 화음 넣어주고 그 뒤는 멜로디만. 네, 왼손은 F 일오삼 일오삼 둘. 그 다음에 F 우 빰. 좌우에 날이 선 검과 같은 검과 같은 솔. 좌우에 좌우에 날이 선 검과 같은 딴. 하나 둘 솔. 진리의 진리의 그 말씀 진리의 F 그 말씀. 다시 진리의 왼, 왼손은 일오삼. 진리의 그 말씀. 아, 그분 말씀 G 서스포죠. 서스포인데 하나 더 집어넣어서 사화음을 만들었습니다. 박자 빠, 빰, 빰, 따다다단 따, 딴, 딴, 따다디단 빠, 빰, 빰.
으딴 단 단 으딴 단 단. 다시요. 진리의 진리의 그분 말씀 으딴 단 단 승리해. 네. 양, 양, 나, 아따, 쿵, 양치. 왼손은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계속 쉬고요. 오른손은 양치. 이거 엄지손가락. 야, 박자는 따, 으딴, 따, 으따, F, 따, 은딴, G. 양치, 쿵, 양치, 쿵, 양치, 쿵. 다시요. 따, 으따, 따, 으따, 쿵, 따. 다시 따, 으따, 쿵, F. 네. 마지막. 처음부터 다시 쭉 쳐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둘, 둘, 셋. 네, 감사합니다.